레그 익스텐션을 한번 시험해 보겠습니다. 팔 잡아주시고 등받이 위치 잡아주시고 발목에 꼈고요. 각도 조절만 핀을 빼서 살짝만 아래로 내려가서 땅 걸어놨습니다. 무게 넣었고요. 무게는 아까보다 가볍지 않고 약간 높게. 그 다음 다리 한번 쭉 들어볼게요. 이제부터 힘 꽉 주시면 앞꿈치를 항상 당기고 있어야 되고요. 천천히 내려갈게요. 그 다음에 둘, 위로 들어 올려서 힘 주고 다시 천천히입니다. 셋, 들어 올려서 힘 주고 있어요. 천천히. 네 개, 힘 천천히 내려갑니다. 자, 보세요. 이제 다섯, 달달달달 떨려도 천천히. 여섯, 힘. 절대 엉덩이가 들리지 않게 손으로 꽉 패드 잡고 있고요. 일곱, 힘 천천히. 여덟, 힘이요. 앞꿈치 당기세요. 아홉, 앞꿈치 당겨놓고 그렇지. 10개, 3개 더 갈 거예요. 자, 15개 안 하고 하나, 둘, 하나 더 위로 들어서 셋, 내려놓고 다리 푸르고 쉬십시오. 그 다음 다리 한번 쭉 들어볼게요. 이제부터 힘 꽉 주시면 앞꿈치를 항상 당기고 있어야 되고요. 천천히 내려갈게요. 그 다음에 둘, 위로 들어 올려서 힘 주고 다시 천천히입니다. 셋, 들어 올려서 힘 주고 있어요. 천천히. 네 개, 힘 천천히 내려갑니다. 자, 보세요. 이제 다섯, 달달달달 떨려도 천천히. 여섯, 힘. 절대 엉덩이가 들리지 않게 손으로 꽉 패드 잡고 있고요. 일곱, 힘 천천히. 여덟, 힘이요. 앞꿈치 당기세요. 아홉, 앞꿈치 당겨놓고 그렇지. 10개, 3개 더 갈 거예요. 자, 15개 안 하고 하나, 둘, 하나 더 위로 들어서 셋, 내려놓고 다리 푸르고. 그 다음 다리 한번 쭉 들어볼게요. 이제부터 힘 꽉 주시면 앞꿈치를 항상 당기고 있어야 되고요. 천천히 내려갈게요. 그 다음에 둘, 위로 들어 올려서 힘 주고 다시 천천히입니다. 셋, 들어 올려서 힘 주고 있어요. 천천히. 네 개, 힘 천천히 내려갑니다. 자, 보세요. 이제 다섯, 달달달달 떨려도 천천히. 여섯, 힘. 절대 엉덩이가 들리지 않게 손으로 꽉 패드 잡고 있고요. 일곱, 힘 천천히. 여덟, 힘이요. 앞꿈치 당기세요. 아홉, 앞꿈치 당겨놓고 그렇지. 10개, 3개 더 갈 거예요. 자, 15개 안 하고 하나, 둘, 하나 더 위로 들어서 셋, 내려놓고 다리 푸르고.